오늘은 출애굽기 23장 32절 말씀입니다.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 아멘. 그래서 지금 출애굽기 23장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애굽을, 이집트를 탈출했습니다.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아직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정복전쟁 아직 안 했습니다. 아직 이스라엘 국가 세우지 못했습니다. 지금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한테 계속 말씀하십니다. 재판할 때 의롭게 재판해야 된다. 안식의 법이 있다. 이스라엘의 3대 절기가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해서 너희 앞서 천사를 보낼 것인데 너희를 광야길에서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족속들을 쫓아내 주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가나안 땅에 있는 다른 족속들이 섬기는 우상 다 파괴하라고 했습니다. 그 우상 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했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쫓아내고 하나님께서 너희의 수를 다 누리게 하고 거기에 있는 족속들 말벌을 보내서 다 쫓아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족속들을 이스라엘 백성한테 붙이리니 너희들이 분명히 쫓아낼 수 있다고 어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국경도 말씀해 주셨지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십니다. 32절입니다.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 그래서 처음에 보니까 하나님 뭐라고 했습니까? Do not make a covenant. Covenant가 뭡니까? 언약입니다. 언약, 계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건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벌을 보내서 그들을 쫓아낼 거야. 근데 다 나가겠냐? 다 나가지 않겠지. 거기에 남은 족속들이 있을 거야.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희들한테 붙여주실 거야. 너희들이 싸우면 반드시 이긴다. 그런데 너희들이 거기 갔을 때 그들과 계약, 언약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이게 뭐냐면은 막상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아직 광야에 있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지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정복전쟁하고 전투하고 막 할 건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나님 말씀을 다 따르고 하나님 말씀대로 그 족속들을 다 쫓아내면은 오케이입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이지 않습니까? 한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의견이 다 갈린다는 겁니다. 다 각자 가진 생각이 다릅니다. 오늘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들 거기에 있는 족속들이랑 언약하지 마라. 계약하지 마라. 이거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딱 막상 와서 보니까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족속들 아니, 신기하게 살아갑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보니까 야, 쟤네들 사는 거 보니까 쟤네들이 우리보다 더 재밌게 잘 사는 것 같지 않냐? 야, 쟤네들 죽이지 말고 쟤네들 쫓아내지 말고 쟤네들이랑 계약하고 언약하고 그냥 같이 살면 되지 않겠냐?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했는데 안 지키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거랍니다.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예를 들어 뭐 100만 명이다, 500만 명이다. 그러면 그 중에 한 명, 두 명, 한 명뿐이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안 듣는 사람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겁니다. 자기 생각에 아, 가나안 족속, 가나안에 있는 족속들 뭐하러 우리가 저기 하겠냐? 그냥 같이 재밌게 살면 되지 않겠냐? 이런 사람도 생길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안 믿는 사람, 안 지키는 사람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첫 번째는 그들과 계약, 언약하지 말라고 했고, 두 번째는 뭡니까? 그들의 신과도 계약하고 언약하지 말라는 겁니다. 야, 여기 와보니까 야, 쟤네들이 섬기는 신 있지 않냐? 쟤네들이 섬기는 신 보니까 신기하지 않냐? 야, 우리도 저 신 한번 섬겨보자. 이런 생각이 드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분명히 또 있을 거라는 겁니다. 우리가 요즘에는 해외여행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해외여행 가면은 뭐 봅니까? 뭐 동남아나 이런 데 가면 뭐 사원 보고 막 별 희한한 거 다 보지 않습니까? 야, 아, 진짜 이거 신기하지 않냐? 이거 막 잘 지었다 하면서 막 거기에 있는 막 희한한 신은 뭐 코끼리 신 뭐 별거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 보면서 야, 이거 뭘 부수냐? 이거 우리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야, 재밌지 않냐? 그러면서 이제 또 거기에 있는 신을 섬기기도 한다는 겁니다. 우리도 그럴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분명히 들어갈 건데 거기에 있는 땅에 갔을 때 막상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들 다 쫓아내고 그들의 신도 섬기지 말라고 했는데 마음이 바뀌는 겁니다. 야, 우리가 여기 와보니까 아, 쟤네들 굳이 쫓아낼 필요가 있냐? 우리 같이 잘 지내자. 그리고 쟤네들이 섬기는 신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한번 같이 지내볼까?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점점 거기에 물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나올 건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그대로 놔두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나중에 그것이 너희들의 올무가 되리라. 이런 구절을 제가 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놔두면은 괜찮을 것 같았는데, 아니 같이 잘 지내지. 아니, 걔네들 신들도 그냥 같이 우상 섬기지 뭐. 그러면 처음에는 괜찮을 것 같았는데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한테 나중에 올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나중에는 이제 야, 하나님만 신이겠냐? 다른 신도 다 신이지. 그러면서 우상 섬기고 그러다가 이제 또 하나님한테 징계받고 이제 다른 나라 쳐들어오고 그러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그러고 또 그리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러다가 이제 또 하나님이 사사 보내주면은 또 사사가 이제 다 물리쳐가지고 이제부터 하나님만 잘 섬기겠습니다. 그걸 반복을 계속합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나오는 건데 이제 여호수아가 이제 모세의 후계자가 돼서 정복하고 다 이제 전투하고 그렇게 해서 정복하지 않습니까? 가나안 땅을. 그런데 이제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어제 이제 먼 곳에서 온 여행객처럼 이제 좀 이제 꾸미고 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사람들은 이제 가나안 땅에 이제 그쪽에서 사는 이제 족속들인데, 야, 우리가 들어보니까 야, 이스라엘 백성이 여기 다 정복하러 온댄다. 우리도 다 죽게 생겼다. 다 쫓겨나게 생겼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냐면은 그 사람들이 잔머리를 씁니다. 머리를 씁니다. 어떻게 하냐? 야, 우리가 먼 곳에서 온 여행객처럼 꾸미자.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가죽 부대는 뭐 가죽 부대 오래된 막 다 해진 가죽 부대하고 뭐 치즈도 막 다 오래된 것처럼 다 꾸며가지고 마치 자기네들이 아주 먼 곳에서 온 여행객처럼 해가지고 이제 여호수아랑 이스라엘 백성한테 이제 딱 가가지고 우리는 먼 곳에서 온 여행객이라고 이스라엘에 이게 소문을 들었다고 그러면서 우리하고 계약을 맺자, 화친을 맺자 그렇게 해가지고 분명히 근데 여호수아가 그걸 하나님한테 물어봤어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한테 기도를 안 하고 안 물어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그 여호수아가 그냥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래, 너희 민족이랑 우리랑 화친하자. 너희들 먼 데서 왔다고 했지? 그래, 우리가 너희 공격 안 할게. 이렇게 했는데 나중에 알아보니까 그 족속들이 가나안 땅에 사는 다른 족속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 쫓아내고 거시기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안 물어보고 그냥 화친을, 계약을, 언약을 맺었습니다. 우리 너희들 공격 안 한다. 여호수아는 어떻게 알았습니까? 그 사람들이 멀리서 온 여행객이라고 해서 멀리서 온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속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언약을 했다? 계약을 했다? 화친을 맺었다? 그러면은 계약을 했으면은 그거 파기할 수가 없습니다. 여호수아가 계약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거 못 쫓아냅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가 나중에 이제 그거 어떻게 되냐면은 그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족속들 속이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죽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쫓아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계약을 맺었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너희들은 속였다. 그래서 너희들을 거시기는 못한다. 그런데 너희는 이제부터 나무 패는 자, 물 깃는 자, 뭐 그런 거를 너희들이 해야 된다. 그래서 하여튼간 그 사람들은 잔머리를 써가지고 이스라엘 백성한테 거시기 안 당하고 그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뭐 종이라고 하나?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살아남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원래 가나안 땅에 분명히 하나님께서 너희들 가나안 땅 가면 거기 있는 족속들 다 내쫓아고 너희들만 살아야 된다. 왜? 너희들은 하나님을 섬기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안 섬겨. 그들은 우상을 섬겨. 다른 신을 섬겨. 너희들하고 생각이 아주 달라. 그런데 만약에 너희들 그 자들을 그냥 내비둔다? 너희들이 사는 터전에서 같이 산다? 아니면 너희들 민족들 간에 같이 섞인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 중에는 분명히 하나님을 안 섬기는데 나중에 어떻게 되겠냐? 만약에 너희들끼리 섞여서 결혼한다고 해봐라. 그러면 자식이 나올 텐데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이냐? 아니면 가나안에 있는 족속의 자식이냐?
정체성이 불분명해집니다. 이제 아기가 태어나지 않습니까? 야, 내 아버지는 이스라엘 사람이고 내 어머니는 거시기야. 거시기 가나안 땅에 있는 어떤 족속의 사람이야. 그러면은 그 자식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야, 나는 하나님도 섬기고 거시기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신도 섬기는 게 당연한 거야. 왜? 내 아버지는 이스라엘 사람이고 내 어머니는 이 족속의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정체성이 점점 이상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가면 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들, 자손, 손자 계속 내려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야, 신이 하나님 뿐이겠냐? 여기 있는 모든 신은 다 섬기는 게 정상이야. 다 내 신이 맞다니까. 내 조상들이 여기서 이 신을 섬겼었다니까. 그러면서 하나님도 섬기고 뭐 코끼리도 섬기고 독수리도 섬기고 별 신을 다 섬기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 안 몰아내면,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이 섬기는 우상을 안 없애면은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한테 나중에 큰 올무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처음에는 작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점점 세대를 거듭해서 갈수록 상상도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신이 아니다. 다른 신도 신이다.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제가 이제 생각한 겁니다. 더 쉽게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뭐 조선시대입니다. 조선시대 때 뭐 일본이 우리나라를 거시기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야, 우리 아버지는 한국 사람이고 우리 어머니는 일본 사람이다. 아니면은 그 반대로 우리 아버지는 일본 사람이고 우리 어머니는 한국 사람이야. 그 처음에 이제 첫 세대는 아, 내가 한국 사람인가 일본 사람인가 뭐 이게 좀 정체성이 혼란스러울 겁니다. 그런데 그게 세대를 계속해서 이제 아들, 손자 계속 나오면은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야, 일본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다 일본이지 않겠냐? 어떻게 됩니까? 한국 사람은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게 민족이 섞이면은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은 내 민족이 도대체 어떤 민족이냐? 내가 한국 사람이 맞냐? 내가 일본 사람이냐? 이게 헷갈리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럼 거기서 발생하는 문제가 뭡니까? 야, 여기서 예를 들어 3.1운동, 독립만세 운동을 해야 되는데, 야, 나는 내 피에는 일본 사람 거시기가 피가 있는데 나는 일본을 지지해야 되는 거요? 한국을 지지해야 되는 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요? 이게 이제 문제가 이제 심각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뭐가 있냐면은 예를 들어서 그 옛날에는 이제 구약 성경에도 나오는데 그 바벨론 있지 않습니까? 바벨론이 이제 이스라엘을 포로로 잡아가고 그랬는데 그 당시에는 어떻게 했냐? 이제 정복을 하지 않습니까? 다른 나라를 이제 가서 정복을 하면은 이제 그 나라 사람들이 이제 반항을 합니다. 반란을 일으킵니다. 우리 독립하겠다 막 그러고 합니다. 그러면 그거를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자기네 그 정복을 하는 그 나라의 국민들을 정복당한 사람들이랑 결혼을 시켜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피가 섞입니다. 피가 섞입니다.
피가 섞이면은 그 아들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이제 손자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들은, 그 자식들은, 손주들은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야, 저기 쳐들어온 사람들 다 우리 저기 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요. 우리가 욕할 필요가 없지 않냐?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원래 있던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야, 우리가 언제 정복당했냐? 우리가 진 게 아니다. 여기 다 섞여가지고 누가 누군지도 모르고 이제 그냥 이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반란을 못하고 독립을 못하고 이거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정복을 했을 때 거기서 독립운동 뭐 이런 거 못하게 하려고 이제 자기네 국민들 보내가지고 거기서 섞여서 결혼시키면은 그 자손들이 정체성을 아예 바꿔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들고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차피 다 자기 부모고 자기 할머니 할아버지고 다 피가 섞여가지고 누가 누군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시 한번 경고하시는 것입니다. 너희들 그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들이랑 그 족속들이랑 계약하면 안 돼. 언약하면 안 돼. 그들이 섬기는 신들이랑도 계약 언약 안 된다. 절대 안 된다고 오늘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처음엔 작은 것 같지만, 사소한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나중에 그 작은 것이 큰 올무가 돼서 이스라엘 백성들 어려워진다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출애굽기 23장 32절을 읽고 묵상해 보았습니다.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과 언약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그 땅에 들어가서 그 족속들 너희들의 손에 붙일 거야. 너희들이 분명히 이겨. 그런데 너희들이 가서 딱 보고서는 야, 여기 괜찮다. 여기 괜찮다. 야, 저 사람들도 뭐 괜찮아 보이는데 그냥 같이 살자. 야, 쟤네들이 섬기는 우상도 좋은 것 같아. 우리도 한번 해보자. 이 짓 하지 말라고 분명히 하나님께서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당장만 보시지 않습니다. 미래를 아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다 아십니다. 어떻게 될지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나이 든 사람들은 젊은 사람을 보면 아, 제 인생이 어떻게 되겠구나. 딱 보면은 보이지 않습니까? 나이 든 사람들은 그게 보인다는 겁니다. 나이 든 사람, 노인도 젊은 사람을 보면은 앞으로 인생이 어떻게 펼쳐질지, 제가 이런 선택을 하면 어떤 길을 가게 될지 그게 보여서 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부모가 자식한테 얘기합니다. 너 그 길 가지 마라. 넌 이 길 가는 게 옳은 것 같다. 이 길이 좋을 것 같다. 네 인생 나중에 미래에 이렇게 펼쳐질 것 같다. 다 알고서 그렇게 충고하고 자녀한테 훈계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녀가 잘못되기를 원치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그보다 더 멀리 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자녀를 보지만 하나님은 자식의 자식의 자식, 손주, 증손주 끝까지 하나님은 다 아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가나안 땅에 가서 그 족속들이랑 그 족속이 섬기는 우상이랑 계약하고 언약한다? 그러면 너희들 지금은 좋은 것 같지? 그런데 나중에는 너희들 올무가 된다. 큰 올무가 된다. 너희들이 지금은 하나님을 섬기지만 그렇게 되면 나중에는 야, 하나님만 하나님이겠냐? 코끼리 신도, 독수리 신도, 그 어떤 신도, 태양 신도 다 섬기는 이상한 민족이 돼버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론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이 거기에 있는 족속들과 섞이면 그들의 문화와 관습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겠습니까? 하나님이 지금까지 지금 광야에서 말씀하셨지요? 광야에서 재판할 때 의롭게 재판해라. 뇌물 받지 마라. 안식의 법이 있다. 너희들 6년 동안 일하고 땅 갈고 7년째는 쉬어라. 6일 동안 일하고 7일째는 쉬어라. 그리고 이스라엘의 3대 절기, 무교절, 맥추절, 수장절 이런 거 다 지켜라. 그러면은 거기에 있는 족속들이 그거 지키겠습니까? 야, 니네는 니네 지킬 거 지켜. 야, 우리는 그냥 여기서 우리가 하던 거 할 거야. 그 사람들이 지키겠냐 말입니다. 안 지킵니다. 하나님이 누군데 우리한테 그걸 강요하냐고 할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랑 계약하고 언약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들과 계약하지 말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섬기는 신도 언약하지 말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 신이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한테 잘해주겠냐? 너희들한테 복을 줄 수 있겠냐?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 구절이 생각이 납니다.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뭐냐면은 그들과 계약하지 말고 언약하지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너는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습니다. 우리 거짓말 합니까? 거짓말 좋습니까? 악입니까? 선입니까? 악입니다. 그럼 거짓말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나쁜 생각, 나쁜 마음, 안 좋은 행동, 안 좋은 말, 그런 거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작은 거라도 하지 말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작은 거짓말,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어떻게 됩니까? 거짓말이 하나 하면은 거기서 끝납니까? 아닙니다. 그걸 막으려면은 더 큰 거짓말을 또 해야 됩니다. 계속해서 거짓말이 커집니다. 결국에는 큰 사단이 납니다. 어떻습니까? 작은 것에서 큰 올무가 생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똑같지 않습니까? 패턴이 똑같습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너희들 그거 조그만 거 거짓말한 거, 악을 행한 거 별거 아닌 것 같지. 그런데 너 그것 때문에 네 인생 끝장난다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 말씀 지키게 하시옵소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시옵소서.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그리고 인생을 살아가다가 아, 하나님 말고 저기 다른 종교도 괜찮아 보이는데 기웃기웃댑니까? 하나님한테 하나님 이것 좀 해주세요 하다가 아, 하나님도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 것 같아. 응답을 안 해주시는 것 같아. 야, 이제는 저 딴 데 가서 해보자. 저쪽에 있는 신한테 가서 다른 신한테 가서 한번 해보자고. 거기 가서 또 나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했는데 야, 이 신도 아닌가 보다. 그러면서 신이란 신은 뺑뺑이 돌면서 막 이 신 저 신 막 다 구하고 다니면서 야, 다 해보니까 야, 별거 없더라. 그냥 아무 신이나 다 섬겨. 이러고 살 겁니까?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다른 신들은 복을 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다른 신들이 구원할 수 있습니까? 다른 신들이 천국에 보낼 수 있습니까? 할 수 없습니다. 그럴 능력도 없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너희가 진짜 신이면은 예언하고 성취해보라고 말씀했습니다. 야, 너희들 진짜 신이냐? 그러면은 예언 한번 해봐. 그리고 니들이 예언한 거 한번 성취해보라고. 신이면은 그 정도 능력은 있어야 되지 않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언하고 성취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서 계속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너희를 구원할 메시아가 올 것이다. 너희를 구원할 메시아가 올 것이다. 처녀에게서 난다. 다 예언이 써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 와서 정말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처녀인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이 탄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우리 모든 인류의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예수님만 믿으면은 우리가 구원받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예언하고 성취도 하십니다. 구원자 보내주겠다. 메시아 보내주겠다. 그 예수님 믿으면 너희가 구원받는다. 그것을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다 성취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 아브라함한테 주겠다는 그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한테 줍니까? 안 줍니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다 성취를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는 오직 하나님만이 진짜 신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른 민족, 다른 국가가 섬기는 다른 신들, 그게 좋아 보일지라도 그건 가짜 신입니다. 진짜 신이 아닙니다. 인간을 만들고 인간을 천국으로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 깨달았으니 오직 하나님만 경외하게 하시고 꼭 예수님 믿고 구원받고 천국문에 입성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강하시고 예수님 믿고 구원받으시고 예수 내 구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지어다. 아멘.